9는 3의 제곱이죠. 맞지? 그래서 얘를 이렇게 바꿔줄 거야. 3의 2x제곱 플러스 3의 마이너스 2x제곱이 47이다. 이렇게 바꿔줄 거야. 괜찮니? 여기까지 괜찮아? 자, 근데 얘를 이렇게 바꿔줄 거야. 3의 x제곱의 전체 제곱 플러스 3의 마이너스 x제곱의 전체 제곱이 47이다. 이렇게 할 거예요. 여기까지 괜찮아? 자, 이렇게 됐어. 자, 그럴 때 이 값을 구하라 라고 했잖아. 맞지? 선생님이 저번 시간에 곱셈 공식 변형 써줬죠. 맞죠? 자, 합이나 차를 얘를 알려줬습니다. 3의 x제곱의 제곱 플러스 3의 마이너스 x제곱 제곱을 알려줬어. 그럼 이거를 양변 제곱하더라도 얘랑 가까워지지 않고 졸라 멀어지겠죠. 맞죠? 그러면 이런 값들을 제곱하면서 구하면 돼. 그래서 연결고리를 찾으면 됩니다. 알겠습니까? 자, 일단 근데 이렇게 나왔으니까 곱셈 공식을 자 생각해봐요. 얘를 A, 얘를 B처럼 생각해봐. A제곱 플러스 B제곱이 47이다 라고 했지. 맞지? 그렇다는 얘기는 A제곱 이거 알고 있잖아. 이 정도는 알고 있잖아. A제곱 플러스 B제곱은 A 플러스 B의 전체 제곱 마이너스 2AB가 된다. 이런 거 알고 있잖아요. 맞죠? 네. 자, 그래서 얘는 이만큼이 뭐가 되냐? 변형하면 3의 x제곱 플러스 3의 마이너스 x제곱의 전체 제곱 마이너스 2 3의 x제곱 3의 마이너스 x제곱 얘는 1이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된다라는 걸 알 수 있어요. 이렇게. 이게 47이다. 이렇게 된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자, 얘 넘어가면 3의 x제곱 더하기 3의 마이너스 x제곱의 제곱이 49가 되는 거 맞습니까? 네. 자, 그러면 제곱해서 49면 3의 x제곱 더하기 3의 마이너스 x제곱은 뿔마 7입니다. 근데 뭐겠어? 뭐겠어? 어? 뭐가 없네? 그지? 근데 얘는 무조건 7이라는 걸 알 수 있어요. 왜냐하면 3의 음수 제곱을 하더라도 뭐 마이너스 2제곱 해봐. 9분의 1이라는 양수가 되잖아. 맞습니까? 자, 그래서 얘가 양수던 음수던 간에 어쨌든 얘도 양수고 얘도 양수입니다. 맞죠? 양수 더하기 양수는 음수가 될 수 있어 없어? 없어요. 그래서 얘는 뿔마 7인데 여러분들이 3의 x제곱 더하기 3의 마이너스 x제곱인 걸 확인하고 그냥 7이라고 해줄 수 있어야 돼. 이해됐어? 네, 오케이. 얘가 7인 걸 구했어요. 괜찮니? 그럼 어떻게 할 거냐? 얘를 제곱하면서 계속 구해가는 거야. 근데 이것도 마찬가지. 요것도 거꾸로 가세요. 그럼 거꾸로 가자. 얘도. 얘는 3의 2분의 x제곱의 제곱 플러스 3의 마이너스 2분의 x제곱의 제곱이라고 표현할 수 있니 얘를? 괜찮니? 그럼 결국에 얘도 아까 변형 공식 쓰면 3의 2분의 x제곱 플러스 3의 마이너스 2분의 x제곱의 전체 제곱 마이너스 2라고 표현할 수 있습니까? 예. 자, 이게 또 7이 되네요.
괜찮습니까? 자, 2 넘기면 3의 2분의 x제곱 플러스 3의 마이너스 2분의 x제곱의 전체 제곱이 9가 되면서 괜찮습니까? 자, 얘가 얼마가 되는 걸 알 수 있어. 뿔마 3인데 뭐가 되겠어요? 3! 그렇지. 그래서 3의 2분의 x제곱 더하기 3의 마이너스 2분의 x제곱이 3이 된다라는 걸 알 수 있습니다. 괜찮니? 자, 이것도 거꾸로 가. 자, 3의 얘는 4분의 x제곱 더하기 3의 마이너스 4분의 x제곱의 자, 이거의 제곱, 이거의 제곱이라고 표현할 수 있잖아요. 맞죠? 그럼 얘도 마찬가지 변형 공식 쓰면 3의 4분의 x제곱 더하기 3의 마이너스 4분의 x제곱의 전체 제곱 마이너스 2라고 표현할 수 있잖아요. 맞습니까? 근데 얘가 3이네요. 괜찮습니까? 자, 이제 얘 넘기면 어떻게 되지? 얘가 5가 되지. 맞지? 그럼 제곱해서 5면 제곱하기 전엔 뿔마 루트 5죠. 맞죠? 근데 뭐겠어요? 그렇지. 그래서 마지막 얘 구하는 거네. 루트 5를 이렇게 쓸 수 있습니다. 이해됐어요? 네, 이런 식으로.